안녕하세요. 즐인권입니다. 오늘은 현재 멤버십에서 진행되고 있는 오답노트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이 영상은 일주일 전의 영상이며 프로 티어 구독자님의 오답노트인데 오답노트 이후 이십 승 십삼 패로 월클로 올라오셨습니다. 공식 경기 시즌 초라서 실질적으로는 오답노트를 통해 첼 삼 부 월클 일 부 정도까지 실력을 끌어올리셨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구독자님의 실점 장면을 본 다음 구독자님의 실점 장면을 어떻게 분석했는지 보겠습니다. 영상에 끊김이 좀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실점 장면을 보겠습니다. 이제 구독자님이 자신의 실점 장면에 대해 어떻게 오답노트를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장면에서 굴리트로 커서를 잡아서 침투하는 칸셀루에 대한 코스타의 반응이 느렸다고 합니다. 이때 커서를 굴리트가 아닌 코스타로 바꿨으면 패스 차단까지는 아니더라도 크로스는 쉽게 올리진 못했을 겁니다. 지금처럼 후이 코스타가 반응이 많이 늦었으면 이 타이밍 정도엔 커서를 말디니로 바꿔서 크로스 받는 선수를 막았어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말디니가 레반도프스키를 잘 막아줬다면 상대방은 뒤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했을 수도 있는데 그건 다르미안으로 수비하면 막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잘 보셨나요? 실점 분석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오답 노트를 잘 작성해 주셨습니다. 이제 다음 실점 장면을 보겠습니다. 이제 구독자님의 분석을 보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구독자님은 굴리트로 커서를 바꿔서 고레츠카에게 가는 패스 경로 또는 고레츠카를 막고 비에이라로는 키미히의 중거리 슛각만 막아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 뚫렸으면 키컨이라도 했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구독자님의 오답노트 영상이 어떤 것 같나요? 전 만약 티어를 모르고 분석을 봤다면 월클에서 첼 정도의 분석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석하고 영상을 계속해서 돌려본다면 티어가 안 올라가는 게 더 이상하겠죠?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개인적으로 오답노트를 하시는데 도움도 되실 것 같기도 하고 멤버십 구독자님을 모집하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저한테 오답노트를 작성해서 보내주시는 구독자님이 두 분이 계신데 사실 두 분만 돼도 전 좋다고 생각했는데 영상 속의 구독자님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당분간 게임 접속이 어렵다고 하셔서 부득이하게 멤버십 홍보를 하게 되었습니다. 멤버십 비용은 구백구십 원으로 최저 비용이며 인게임 영상과 오답노트를 작성해서 보내주셔도 좋고 다른 분들의 실점을 보면서 분석만 하셔도 티어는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의 실점을 보다 보면 내 영상도 보내고 싶어지겠죠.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다섯 분 정도만 오답노트에 참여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